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느낌영어 제레미쌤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Basic Grammar in Use, 네, Unit fifty-eight, 네, 아, <clears throat> 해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소유격에 대한 거죠. 어, my, his, their 뭐 이런 건데, 자, 소유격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소유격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냐 하는 거죠. 예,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거랑 내 입 밖으로 순식간에 내뱉을 수 있는 거랑은 다른 별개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소유격이 완전히 내가, 어, 아, 소유격에 완전히 익숙해질 수 있도록 자유자재로 소유격을 쓸 수 있도록 그렇게, 아, 연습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A, 아, my umbrella, 그 내 umbrella죠. My umbrella. 그 다음에 우리 umbrella, our umbrella. 이 느낌을 살려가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your umbrella, 상대방한테 your umbrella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his umbrella, 예, 느낌을 그렇게 가지시면서 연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His umbrella. 그 다음에 her umbrella, 그녀의 umbrella, her umbrella. 또는 그들의 umbrella, their umbrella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예문을 보겠습니다. I like my house. I like my house. We, 우리죠. We like our house 이렇게 되고요. You like your house. 너는 네, 어, 집을 좋아하잖아. You like your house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he likes, he likes his house. 그쵸? 그 다음에 she likes her house. 그 다음에 they, 마지막 they like their house 이렇게 되는 거죠. 어, 하나 더 있습니다. it의 소유격은 its거든요. 이때는 이제 뭐 apostrophe라고 하는 그 점이 안 붙는 거죠. Its 그러면 그것의 이런 뜻이 됩니다. 예문을 보면 Hawaii is famous, 유명합니다. 뭐로? For its beaches, 그것의 해변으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its beaches 이렇게 되는 거죠. 밑에 이제 몇 개 더 어구를 살펴보면 uh, my hands, 내 손들, his new car, 그 다음에 그녀의 부모님들, her parents, 그 다음에 our clothes, 우리의 옷들, 그 다음에 your best friend, your best friend, 그 다음에 their room, 그들의 방, 이렇게 아, 표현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섹션 B를 볼게요. 아, 에이미가 나왔는데 에이미의 소유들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녀의 차는 her car, 그 다음에 her husband, 그 다음에 her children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앤디를 보겠습니다. His bike. 자전거를 보통 bike라고 하는데 bicycle도 맞고 bike도 맞습니다. His bike. 그 다음에 his sister. 그 다음에 his parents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미스터 and 미세스 Lee. 이거는 리 부부인데요. 성이 리인 부부죠. 미스터 and 미세스 Missus Lee. 그래서 their son, their daughter, their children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C를 보겠습니다. its와 its의 차이인데 its, apostrophe가 빠진, 주, 위에 있는 점이 빠진 거는 그것의 이거죠. 그래서 Hawaii is famous, 유명한데 뭐로? For its beaches, 그렇죠? 그것의 해변들로 유명하죠. 여러 개의 해변이 있으니까 beaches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는 I like Hawaii. 나는 하와이를 좋아해요. It's a beautiful place. 이때 its는 위에 apostrophe라는 점이 있기 때문에 it is의 줄임말이죠. 그래서 it's, it is, it's, it's a beautiful place. 굉장히 아름다운 장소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끝나는데요. 중요한 거는 얼마나 이거를 순식간에 순간적으로 판단해서 쓸 수 있냐의 문제입니다. 어, 머릿속으로 아는 것은 내 언어가 아닙니다. 영 점 오 초 만에 내가 뱉어낼 수 있어야 내 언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굉장히 연습을 제대로 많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것으로 어, 이 관은 마치겠습니다. 네, 느낌영어 제레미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